고백이랑 헤어짐을 대부분 톡으로 해?
아, 저는 이제 고백은 만나서 하는 것 같은데 헤어질 때는 그쵸.
아, 헤어지면 보통 톡으로 해? 헤어지는 게.
저희는
아니면
어.
톡으로는 얘기 거의 안 해요.
아, 너는 만...
무조건 무조건 디엠.
아,
아니 그거는 이걸, 이걸 울면 매달릴 기회조차 없는 거 아니야. 변명할 기회도 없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왜 우리 때는 막 울고 울고 하는 게 있었잖아.
그래. 집 앞에서 기다리고.
기다리고 그럼 안 나오고.
어. 한 번만 기회를 달라, 뭐, 별짓을 다 한다고.
어? 어. 그러면 그 당시에는 막 길거리 음악이 있으면 그때 그 음악 들으면 어.
어, 테, 테이프 들으면서 그 막 리어카의 음악이 나왔거든.
어, 길보드 차트.
어. 널 사랑했나요?
했나요?
또 내가 울면서 부르잖아, 거의 울먹이면서. 그리고 그렇게 슬퍼하는 모습에 또 취한다?
어.
스스로가. <laughs> 진짜 그러잖아.
신영이나 친구들이나 말아.
어, 어, 되게 막, 써.
그래, 나 취했는지도 몰라.
난, 난 슬픈 남자.
혼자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앉아가지고.
어, 친구랑, 어, 맞아.
어. 그때 우리 낭만은 있었어요, 그지?
아우, 그럼.
민수는 헤어질 때 들었던 노래가 뭐야?
총 맞은 것처럼.
<laughs> 지영이 누나 노래?
네.
오래 헤어졌는데.
아, 그런 노래 들으면서 이제 저도 눈물 흘리면서.
지, 진짜로?
그래. 민수 우는 거 아니지? 어머, 눈 촉촉해졌어.
그냥 웃었어.
어른의 사랑.
그냥 어떻게 헤어져.
눈물 글썽이면서 자라가 이제 자라지는 거지.